함께 기도합니다. 누가복음 24장 48절에서 49절 말씀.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아멘. 증인으로 살아가도록 주님은 우리를 선택하셨고 그러한 증인으로서의 삶은 성령님과 더불어 살아낼 수 있습니다. 위로부터 능력이 입혀지는 사람들이 성도들이며 하나님 나라 공동체입니다. 오늘도 이 시대에 변함없이 때와 시마다 당신의 뜻을 따라 임하시며 우리의 존재를 통하여 예수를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증인으로 살아내는 우리가 되기를 원하오니 주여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옵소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기록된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4장 32절부터 5장 11절까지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석방된 이후 예루살렘 교회는 오히려 더욱더 성령 충만하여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내부적으로도 다른 사람들의 필요에 따라 유무상통하며 자발적인 재정적 헌신으로 그리스도인들의 형제애를 아낌없이 보여줍니다. 바로 이 순간에 사탄은 <clears throat> 무서운 죄를 침투시켜 이 거룩한 하나님 나라 공동체를 무너뜨리려고 시도를 감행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러한 사탄의 시도를 단호하게 차단하시며 초대교회를 보호하고 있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32절부터 35절까지는 유무상통으로 나타나고 있는 예루살렘 교회의 모습이죠. 그러니까 말씀을 통하여 성령 충만해진 사람들의 어떻게 보면 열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36절, 37절은 초대교회의 긍정적인 하나의 예가 나옵니다. 바나바라는 사람이 등장하고요. 그 다음에 5장 1절부터 11절은 초대교회의 부정적인 반면교사 같은 모습으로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32절을 보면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의 것이라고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한 마음, 한 뜻이 되어 하나도 없더라. 하나 된 공동체를 보여주죠. 하나 되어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감당하는 초대교회의 모습.
믿는 사람들, 믿는 공동체의 힘은 하나됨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 것도 중요한데 그보다 먼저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한 마음으로 그것을 받고 한 뜻이 되어 품어지는 것이 먼저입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하나님의 일을 오래 지속하며 끝까지 이어갈 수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각기 다른 존재들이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것이 기적 같은 일이 아니던가요? 그런데 공통분모가 딱 하나 있는 것이죠. 바로 예수를 나의 주로, 나의 왕으로 고백하는 것. 그 고백을 통하여 교회라는 공동체는 성령 안에서 하나 되어져 가는 공동체입니다. 성도들 안에 움직이시는 성령 하나님이 한 분이시기에 그들은 분명히 각기 다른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됨을 만들어갑니다. 그렇게 사실 주님이 머리 되신 공동체 안에서 내 편, 남의 편은 존재할 자리가 없습니다. 모두가 하나님의 편에서 그분의 나라를 세워가는 자로 걸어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차이가 있음에도 주 안에서 하나 되어져 갑니다. 분명 차이가 있는데 어떻게 하나 될 수 있습니까? 도우시는 성령 안에서 서로가 서로를 더욱더 알아가고 이해하고 소통하고 공감하고 그 안에서 서로 다른 존재들이지만 각기 받은 선물을 따라 하나님의 선한 뜻 안에 연결되어져 하나 되어져 가는 놀라운 역사가 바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한 마음, 한 뜻이 되었던 교회 공동체의 모습을 생각하며 오늘 우리가 속해 있는 교회를 바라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품는 마음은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가 품는 뜻은 또한 무엇입니까? 과연 그것이 하나님의 뜻일까요? 그게 하나님의 마음과 성경이 오늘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의 지지를 받고 있는지 우리는 매 순간 물어가며 걸어가야 할 것입니다. 4장 33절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큰 권능이라 함은 어떤 기적적인 능력을 의미하는 말이 아니라 바로 사도행전에 나타난 교회 공동체 안에 일어난 새로운 삶의 모습을 가리킵니다. 곧 유무상통하는 삶, 종과 주인의 구분이 없는 삶, 서로가 서로를 존귀하게 여기는 삶, 지체의 아픔을 자신들 안에 품고 함께 공존하는 자리로 나아가는 삶, 자신들의 소유를 자신들의 것으로 여기지 않고 하나님의 것으로 여기며 하나님의 뜻이 있는 곳에 드리는 삶, 바로 그것이 교회 공동체 안에 일어났던 큰 권능이었습니다. 여러분, 사실 그게 권능이죠. 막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고 기사가 일어나는 게 권능이 아니라 사람이라는 존재가 변화되는 것이 가장 큰 기적이요, 가장 큰 권능 아닙니까? 사람이 변한다는 것이 기적 같은 일이라는 말입니다. 보십시오. 이들은 말이 아닌 삶으로 그렇게 살아갔습니다. 삶으로 말씀을 쫓아 살아가는 흔적이 곧 큰 권능입니다. 바로 그러한 존재 흔적이 당시 예루살렘 교회 공동체의 삶 속에 드러났고 그것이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보기에 엄청난 권능이 되어 드러났다는 사실입니다. 로마 주류의 흐름과는 다른 하나님 나라의 흐름으로 황제가 주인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 되어 다스리는 공동체의 모습으로 그 거대한 기류인 로마의 흐름에서 저들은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삶의 자리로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것이 그 안에 속하지 않는 이들에게 놀라운 권능으로 비춰지고 보여지고 나타났고 그들의 삶의 흔적을 통하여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드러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속해 있는 교회 공동체에 나타나는 권능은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은 어떤 권능으로 나타날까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분이 우리 안에 살아계시다면 우리는 그분의 음성을 성령님을 통하여 듣게 되며 그분의 명령을 따라 걸어가게 되며 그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삶이 곧 권능이 되어 바로 우리 곁에 있는 이들에게 분명하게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인간의 사욕이 없어지니 성령으로 충만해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그 공동체 안에 풍성하게 임하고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렇게 이런 기도를 하게 됩니다. 성령님의 보게 하심으로 우리의 사사로운 욕심을 불태워 제하여 주시고 우리가 속해 있는 공동체 안에 성령으로 충만해지는 삶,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져 가는 삶, 더 나아가 삶으로 하나님의 존재를 담아내는 거룩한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4장 36절입니다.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요셉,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부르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나바, 번역하니 위로, 격려를 주는 자라는 별칭이 있습니다. 앞단락에서 소개한 초대교회 공동체의 실제적인 예를 직접 보여줍니다. 얼마나 그의 삶의 흔적이 아름답고 향기가 났으면 다른 이들이 그를 부를 때 바나바라고, 위로하는 사람이야, 격려하는 자야라고 별명이 붙여졌겠습니까? 그런 흐름에서 오늘 우리는 우리가 속해 있는 가정에서 또는 일상, 직장, 삶의 자리, 그리고 교회 공동체 안에서 뭐라고 불려질까요? 다시 말해 어떤 존재로 인식되고 있을까요? 우리의 삶의 흔적이 만들어내고 있는 향기란 도대체 무엇인지 되묻게 됩니다. 이 요셉, 바나바라고 하는 사람과 아주 대조적으로 그 다음 바로 이어지는 본문을 보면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죽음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왜 저들은 죽은 것일까요? 일단 눈에 발견되는 부분은 37절에 바나바가 행한 행동과 2절에 나오는 그들이 행한 행동이 반복되어 기술됩니다. 사도들의 발 앞에 두었다라는 거죠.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행한 행동은 바나바의 헌신에 대한 초대교회의 칭찬에 대한 시기심, 질투, 부러움에서 출발한 것이 아닐까 생각하게 됩니다. 자기 존재를 드러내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그 마음을 가리고 좋게 포장해서 자기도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어하는 마음이 바로 그것입니다. 참 사람들이 존재하는 자리에는 늘 이런 마음이 있어요. 나와 남을 비교하려는 마음, 남보다는 내가 더 낫다고 듣고 평가받고 싶은 마음. 여러분, 나는 나고 남은 남인 것을 우리는 자꾸 누군가의 칭찬과 영광이 늘 부럽습니다. 그리고 자신도 그러기를 갈망합니다. 문제는 자신의 존재됨 삶은 그러지 못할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자기 존재를 숨기고 가리고 마치 영광스러운 존재인 것처럼 당연하게 잘 살아가고 있는 자인 것처럼 포장하는 순간부터 거짓된 자아가 가득 찬 존재로 만들어져 버립니다. 그런 존재의 흔적은 늘 언젠가 다 드러날 수밖에 없는 자리가 반드시 찾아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종종 잊어버리고선 거짓된 자기의 모습을 포장하며 가리고 꾸미며 살아갈 때가 아주 많지요.
그렇습니다. 이 부분은 한 가지를 놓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감찰하시는 하나님, 가려지지 않는 우리의 삶을 바라보고 계시는 하나님, 그러면서 우리와 동행하고 계시는 하나님 말입니다. 이들의 행위는 하나님을 위하는 것임에도 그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는 모습처럼 보이기는 하지만 하나님이 존재하신다는 것을 하나님이 늘 그들의 일거수일투족 함께 바라보며 함께하고 있음에 대해서는 이들은 믿지 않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그들의 문제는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 드리지 못했다라는 헌신의 부족 때문이 아닙니다. 그것은 믿음의 분량의 문제이죠. 드리는 것은 자발적 헌신이 아니던가요? 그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32절도 보시면 모든 성도들이 다 그와 같이 행동한 게 아닙니다. 많은 성도들이 그렇게 했던 것이죠. 그들의 문제는 헛된 영광과 칭찬을 위하여 그들이 취한 사람들에 대한 속임, 공동체에 대한 속임, 하나님에 대한 속임입니다. 그래서 5장 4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사랑하는 말씀의 동역자 여러분, 삶은 없는데 인정받길 원하고 높여지길 원하는 인간의 본능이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삶을 집어 삼켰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삶을 감찰하시는 분이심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매 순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그 앞에서 정직하게 진실하게 우리의 믿음의 분량을 따라 하나님께 응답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은 바로 2절의 아내와 남편의 관계됨입니다. 아내가 그것을 알고 있었다라고 오늘 사도행전 말씀은 기록하고 있죠. 그 대목이 참 묵직하게 울립니다. 삽비라도 그것을 알고 있었다라는 거죠. 즉 남편이 그러한 마음으로 탈선하더라도 곁에서 그건 아닙니다 하고 말할 수 있는 아내, 돕는 배필의 관계가 무너져버린 상태를 보여줍니다. 여러분, 사람은 늘 미완성입니다. 사람은 늘 불완전하고 흔들릴 수 있습니다. 유혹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문제 없거나 유혹 없는 삶은 없습니다. 늘 우리의 존재됨은 그 환경에 의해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첫사람 아담에게 하와를 붙여주셨습니다.
도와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존재됨이 흔들림을 아시고 하나님은 도와줄 사람, 붙잡아줄 사람, 함께 그 길을 걸어갈 사람을 붙여주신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도 붙잡아줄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그런 맥락에서 삽비라는 자신의 남편의 탈선에 대한 거룩한 책임을 져버린 것입니다. 알았음에도 그것을 그냥 넘어가 버린 것이죠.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말씀의 동역자 여러분, 부부의 관계도 성도의 관계도 세상과의 관계에서도 하나님은 우리가 돕는 배필의 자리에 서 있기를 원하십니다. 넘어지지 않도록, 부패하지 않도록, 타락하지 않도록, 무너지지 않도록 곁에서 내 곁에 붙여주신 부부를, 그리고 성도들을, 자녀들을, 인간관계 맺고 있는 사람들을, 그리고 무너져가는 세상을 향하여서도 우리가 돕는 배필로서 우리가 해야 될 그 관계의 책임을 다하고 있는지를 반드시 하나님은 물으십니다. 오늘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부름에 저와 여러분이 응답하는 자로, 살게 하는 자로, 그리고 탈선하지 않고 거룩하게 그 길을 걸어가게 만들어가는 돕는 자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안에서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하나된 삶으로 살아갔던 사도행전에 나타난 교회 성도들의 흔적을 우리는 뒤따라가고 있습니다. 그 시대 속에 역사하셔서 그들에게 선한 마음, 선한 뜻, 선한 인도를 베푸신 성령이시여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에게 당신의 충만한 역사 속에서 우리 각자가 그리고 우리 공동체가 이 땅에 남기는 흔적을 통해 그리스도 예수의 흔적이 새겨지는 복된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사람들의 눈, 사람들의 영광, 사람들의 인정에 메말라서 자신에게 있지도 않은 거짓된 삶을 꾸며 살아가는 인생이 되지 말게 하시고 내게 허락된 범위 내에서 자신이 가진 믿음으로 정직하게, 진실되게, 신실하게 하나님 앞에서도 사람들 앞에서도 동일하게 살아가는 믿음의 발자국들을 오늘도 새겨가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돕는 자로서 우리가 서기를 원합니다. 내가 넘어질 때 붙잡아 줄 수 있는 관계 안에 서게 하시고 누군가가 넘어지려고 할 때 그들을 일으켜 세워줄 수 있는 거룩한 사람들로 우리가 서 있어야 할 자리를 분별하게 도와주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